네, 안녕하세요. 백프로TV입니다. 현재 시간은 12월 14일 오전 10시 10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미증시 그리고 오늘 우리 증시까지 반등이 약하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CPI 지수 발표가 원만하게 나왔죠. 그래서 어제 실시간 매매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코인 매매로 좀 수익을 많이 보셨죠. 40% 가까이 많이 보셨는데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린다 얘기 드리고 싶고요. 오늘 우리 시장 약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보유한 종목은 아직까지는 횡보 구간에 있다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이제 청담글로벌의 모습인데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중요한 가격대인 10,000원 부근을 돌파하고 난 뒤에 움직임이 중요하다. 10,000원을 돌파하고 난 뒤에 지지를 받고 지켜야 되는 자리가 바로 10,000원 부근입니다. 지키고 이겨내잖아요. 그리고 횡보하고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렸죠? 지켜야 되는 자리에서 횡보만 해도 상승으로 올라가는 힘이 강해질 거라고. 상승이 점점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청담글로벌의 모습은 너무나 좋습니다. 비스토스 제가 어제 또 공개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현재 모습을 보게 되면 이 모습이에요. 이 모습인데 일단 박스권은 2,900원 그리고 2,450원 이 부근에 박스권이 형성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뚫지 못하고 내려가고 뚫으러 가는 중입니다. 다만 중단선 라인을 보시게 되면 한번 돌파하고 난 뒤에 쉬어가는 모습이잖아요. 그리고 다시 가겠죠. M파동으로. 현재 모습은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힘이 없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중요한 중단 라인 2680원 요 라인만 지켜준다면 문제 없어요. 요 라인만 이렇게 다시 지켜준다면 상승으로 가는 힘이 커질 것이다. 얘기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비스토스는 2680원을 지키는지 굉장히 좀 많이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 유효합니다. 너무나 유효하고요. 움직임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움직임이에요. 그리고 그 외에는 제가 사실은 시장이 너무 좀 불안정하다 보니까 공개를 많이 안 하고 있죠. 특별히 막 눈에 띄는 종목은 완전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매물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게 초보자분들한테 얘기 드리기가 좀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물론 이제 CPI 지수가 긍정적인 발표로 인해서 곧 FOMC 발표가 새벽에 있죠. 아마도 0.5포인트 빅스텝을 밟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호재죠. 사실은 호재로 작용해서 우리 시장에 긍정적으로 방영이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어려운 시장 최대한 힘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노력하는 100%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시겠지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죠. 보시게 되면은 종목 소통방을 유튜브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입장 코드까지 있어요. 편하게 입장하시게 되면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얘기를 제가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은 그냥 후행성이지만 소통방 같은 경우는 저랑 직접 얘기도 하시고 그리고 여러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은 분들이 많아요. 서로가 투자에 대해서 격려하고 응원하는 굉장히 좋은 소통방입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많은 얘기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후에 다시 종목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